성남시민의 대표기관 성남시의회. 이곳에서 일하는 시의원들은 과연 어떤 일을 할까요? 성남시의회에서 어떻게 회의를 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
지금부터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칠십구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이 차 운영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.
먼저 본회의가 열리기 전에 의회 운영위원회를 열어 의사일정을 결정합니다. 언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죠.
의사 일정에 따라 제이백팔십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회 건을 상정합니다. 제이백팔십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 회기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오 일간으로 하고 의사일정은 의장이 요청한 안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그 다음에 정해진 일정에 맞게 본회의가 시작됩니다.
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 회 성남시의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 의사일정을 상정하기 전에 성남시의회 회의규칙에 따라 오 분 자유발언을 하시겠습니다.
본회의에서는 오 분 자유발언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의원이 중요한 사안에 대해 의견을 발표하거나 제안할 수 있습니다.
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공약 이행에 관한 문제입니다.
이상으로 제이백팔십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마치겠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
일 차 본회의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논의되었던 의사 일정을 결정한 뒤 상임위원회 활동 기간 동안 회의를 쉽니다. 그 다음 의회 운영위원회, 행정교육위원회, 경제환경위원회, 문화복지체육위원회, 도시건설위원회의 다섯 개의 상임위원회는 각 위원회별로 안건에 대해 토의하고 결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상임위원회에서 토의가 끝나면 제이 차 본회의가 시작됩니다.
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
이 자리에서는 상임위원회에서 결정된 안건들을 각 위원장이 직접 의원들에게 보고합니다.
성남시의회 회의규칙 제이십 조 및 제오십팔 조의 규정에 따라 행정교육위원회에 회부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해드리겠습니다.
그 다음 안건에 대해 의결, 즉 최종 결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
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? 없습니다.
없습니다.
없으시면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가결은 통과, 즉 안건이 합당하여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는 것이고, 부결은 의논한 안건을 받아들이지 않기로 결정하였음을 의미합니다. 이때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안에 대해 다른 의견이 있을 경우 토론을 거쳐 투표로 결정합니다.
이상으로 제이백팔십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칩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
이렇게 하면 성남시 의회의 모든 일정이 끝나게 되는데요. 의사 일정에 따라 삼 차, 사 차 본회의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. 일 년에 두 번 정해진 날짜에 열리는 정례회에서는 행정사무감사, 시정질문, 내년도 본예산 심사 등의 안건을 처리합니다. 성남시 의회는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소중히 여겨 모든 시민이 행복한 성남시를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